안녕하십니까. 라파세남풍 파워 이십일 단계를 개발한 매직 맥가이버 발명가 정선범입니다. 자동차 엔진도 살리고 자연환경도 살리고 우리 사주님들 운송원가도 절감해서 예, 우리 부자되게 만들어주는 프로젝트입니다. 아, 이 차는 또 출연하네요. 아, 예, 출연한데 이거 소개받고 왔답니다. 우리 사장님 같은 같이 일하는 탱크놀이가 있는데, 예, 이 년 동안 지켜보니까 연비도 좋고 엔진 힘도 좋고 엔진 상태도 좋고 별 엔진의 문제도 없고 있는 걸 직접 눈으로 확인하고 오셨답니다. 알 오백 마력 스칸이답니다. 오사공보다 힘이 딸리기 때문에, 예, 조금 뭐, 예, 유로 식스들은, 예, 힘이 많이 듭니다. 예, 마우라도, 어, 열도 많이 나고, 예, 예, 유로 식스라, 아, 이렇게 장착해갖고 손해볼 일이 없습니다. 사장님, 몇 년식이요?
예. 이천일 년식
아, 몇 킬로 탔어요?
지금 삼십구만 오천 킬로.
아, 뭐, 문자 에이스 다 끝나가네요.
예, 예, 이제 팔월 달 되면 에이에스 끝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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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이고, 예, 예.
그래서 온 거예요.
근데 내가 안타까운 게, 이걸 새 차에 달았으면 얼마나 좋을까.
아, 근데
임, 임신에 남바에 어저께도 달고 갔거든요.
우리 차들이 지금, 지금 에이에스 한 일 년 정도 남은 차들도 이제 달고 싶어, 달고 싶어 가지고 막 그러는데, 에이에스 때문에 그래요.
음. <laughs>
에이에스 때문에. 혹시나.
근데 내가 이제 에이에스 때문에 얘기하는데, 엔진, 예를 들어서 뭐, 문제가, 엔진 문제가 돼갖고 보링하게 됐다.
예. 예.
그래봐야 아직 새 차 때 문제가 됐기 때문에 웬만한 부속은 다 써먹거든. 예를 들어서 한, 한, 한 코가 붙었다.
음. 예.
그러면 그 한 코만 갈면 되지. 나머지 부속은 괜찮잖아요. 새 차니까. 에이에스 기간이니까. 그래봐야 천만 원 이쪽 저쪽이야. 막 그런 거 다 해봐야.
예.
어. 그래갖고 그러면 그 천만 원 때문에 에이에스 끝나면 하지 하다면 할 것 같아. 못해요. 그러다 보면 또 차 바꿔, 바꿔야 돼. 어, 유로식스 지금 차 바꾸고 온 사람들은 한두 명이 아니에요, 나한테. 하도 애를 먹이니까 할부 끝나니까 온 사람도 있고. 아이, 할부 끝날 때 그냥 백이십오만 탔는데, 오사공인데 수입차인데, 구천만 원 깨 못돼. 그 언제 돈 버냐고. 그래갖고 뭐, 뭐 또 수입차 오사공 또 주문해놨대. 그래갖고 상담하자고 전화가 와서. 무슨 상담을 하냐고. 그러니까 이 차에 달면 좋겠어요? 새 차에 바로 달면 좋겠어요? 그래서 내가, 아이, 사람 나이도 있고 한데, 맨날 할부만 육 년씩 이었다가 볼일 보고 있어요. 요즘 할부 이자도 비싸고 차값도 많이 올랐는데. 그, 그 차 팔아봐야 또 할부, 또 새 차 할부 붙었어.
그렇죠.
이자하고 저, 저 차 오른 값 계산해보면. 우리 사장님 십이 년 동안 돈맛도 못 보고, 어? 신경만 쓰고, 그러지 말고, 여기다가 바로 다 있어.
백이십오만 넘었어도 아 보링 한번 하면 되지.
예.
그까짓 거 뭐 다른 데는 아무 이상이 없잖아요.
예, 예.
어 그래가지고 달고 지금 몇 달 됐는데 잘 쓰고 있습니다. 지금 아무 문제 없습니다.
음,
아 구천만 원께 몰라면 한, 한두 달에는 꼭 정비공장 갔다는 얘기야.
그렇죠, 그렇죠.
근데 우리 건 얘기 내가 동영상 올렸잖아요. 이백팔십 마리하고 수입차하고 한 일 년, 한 일 년에 스무 번 이상 정비공장 갔는데 내가 궁금해갖고 일 년 가까이 되니까 궁금해서 전화했더만은 사장님 정비공장 몇 번 갔어요. 그러니까 한 번도 안 갔다 하잖아요. 어떻게 다는 순간부터 안 가냐고. 그렇게 정비공장 가던 사람이. 그 희한하네? 왜 안 갔냐고 그러니까 아니, 차에 있는 힐타도 한번 갈아야 될 텐데 그 정비공장으로 가기 싫어갖고 자기가 힐타 사다가 자기가 갈아붙대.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번도 안 갔지. 그게 열 잡아주고 카본 잡아주니까 고장이 없는 거야. 그게 유로식스가 문제가 뭐냐. 에이스 때는 버텨. 에이스 끝나고가 문제지.
그렇죠. 그게 문제죠.
아, 에이스 때 누가 고장 나냐고. 사, 세부속인데. 그래서 내가 에이스 세차 때 달면 왜 좋냐. 세차 때는 고장이 안 난다 이거요. 열 잡아주고 카본을 잡아주니까. 근데 희한한 것은 스카니아 오사공 몇천 킬로 뛰고 와서 다, 달았어. 이제 그 이제 머리가 돌아가니까 달고 육만 킬로 뭐 에이스 그게 찝찝하다 이거야. 뭐 육만 킬로 갈아라 센터에서. 근데 육만 킬로 딱 갈고 나니까 처음으로 리셋이 돼버리더래. 안 떨리던 천 떨리던 그 핸들 떨리는 것도 잡았는데 막 핸들이 막 떨린다 그러고 차 연비도 떨어지고 출력도 떨어지고 어? 육만 킬로 뛴 오일이 우리 맥가이버 달고 오천에서 육천 사이에 힐타 더 안 좋은 오일, 제일 싼 오일 연거이 더 좋았다는 얘기야 결론은. 증거가 있잖아요, 증거가. 난리가 나버렸어 막. 동영상을 한 사 분짜리 찍어보냈어. 핸들이 막 떨린 것을. 핸들 놓으니까 핸들이 좌우로 막 흔들어질게요. 그래갖고 코너, 코너링을 못 한대. 그래갖고 한 일주일 타니까 이게 서서히 잡히길래 뭐 돈 몇십만 원 들으면 잡아준 거 있다는데, 그, 또 에이스 들어가야 되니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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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일 갈아야 되니까 빨리 갈아라. 돈 그게 문제가 아니다. 그래갖고 바꿨는데, 거기 이제 홀딱 교환할수록 이제 다시 좋아지더래. 핸들 떨리는 것도 안, 안 되고. 그게, 그게 내가 왜 새 오일보다 더 좋다고 오일을 그렇게 표현하냐. 지금 뭐 수입차들, 저 유로식스들, 벤츠도 마찬가지고 새 오일 갈고 난 게 연비가 십 퍼센트가 떨어져 버리더라잖아요.
씨제이 포로 갈아야 되는데요.
시세포 그거야. 그게 최고. <laughs> 예, 한번 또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우리 사장님도 어, 정보를.
머리를 지금 육만 킬로 다 돼가지고, 사십만 되면 육만 킬로 가지고, 갈아, 오일 갈아야 되는데, 안 그래도.
아, 그, 그러면 폐유가 재생된 걸 한번 확인해 보세요.
예, 그냥 들어오라 하시가지고 그냥 들어왔습니다.
예, 예. 예, 그래. 한번. 그리고 저 첫 번째 힐타 교환할 때 바닥을 깨끗이 닦으면 이 차 엔진이 문제가 있는가 없는가 확인돼요.
예, 예, 예.
우리 거 달고도 계속 흰 색깔이 나오잖아요.
예.
그러면 싱이 틀어졌어. 크랑크 싱이 틀어져 가지고 계속 편마모가 되는 거예요.
음, 예, 예.
그때는 빨리 분해를 해봐야 돼요. 그거, 그거 그대로 놔두면 안에서 메탈 베어링이 따라 돌아가고 해를 쳐푼다고.
음,
잘못하면. 그러니까 우리 걸 세차 때 달면 엔진 점검이 된다. 음. 필터 교환할 때마다 쇳가루 나오고 확인이 되잖아요. 예, 한번, 예, 장착을 어, 장시간에 걸쳐서 완료를 했습니다. 하는 동안에 우리 왕고객님들 또 왔습니다. 필터도 교환으로 왔고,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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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고객님, 볼보 오백 마력 왕고객님, 저 포탈을 하나 사가지고 또 오일 정류기 맥가이버 이것도 하나 장착을 했습니다. 이거 보이시죠? 경유정류기 또 이거 다 장착을 하고, 또 우리 이백 호 사육공 이제 장착한 지 얼마 됐어요? 일 년 넘었죠?
일 년 육 개월 됐습니다.
아따, 세월 잘 간다. 벌써 뭐 저 스카니아 사이공에 장착하던 것도 떼가지고 신형으로 또 업그레이드 했잖아요.
예. 예.
일 년이 넘으니까 차이가 나죠.
예, 차이, 예, 나네요.
예, 일 년, 일 년이 넘으니까.
일 년 넘으니까.
세차 때는 워낙에 세차 때 다니까 모르겠다 했잖아요. 근데 이제 일 년 넘으니까, 지난번에도 일 년 넘으니까, 아, 반응이 온다고 그랬잖아요.
그렇지요. 예, 예.
예. 확실히 일 년 넘으니까 질들이기가 된다는 게 느껴지죠. 근데 유로식스는 질들이기가 안 된다는 얘기 들어봤죠. 노후화를 향해서 계속 마후라가 막히고 열이 높으니까 노후화를 가는데, 우리 그 단차들은 질들이기가 되더라고. 열을 잡아주니까. 어, 그리고 카본도 잡아주지. 어, 그래서, 어, 운행할수록 이렇게 새 차에 장착을 해도 운행할수록 좋아진다는 것이 딱 증명이 됩니다. 아, 한번 봅시다. 오일 몇 번 바꿨어요?
지금
통째 바꿨어요? 통째 오일 바꿨어요?
맞아, 안 바꿨어요.
차 나와갖고 한 번도 안 바꿨어요?
예, 예.
자, 여기 지금 폐유 나와, 폐유 나오는 데잖아요.
예.
근데 카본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게이지 오일은 어찌, 얼마나 깨끗하겠어요?
예, 예.
게이지. 엔진에서 윤활되는 오일은 더 깨끗하겠죠?
음, 음, 예, 예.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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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본 나오는 요, 요 필터 밑에는 카본이 딱 쩔어갖고 넘어가는 거거든? 어? 근데, 자, 어, 어, 오일 뭔 잘해요? 깨끗하잖아요. 응, 응. 깨끗이 닦이고, 응? 닦으면 우리는 또 손에서 잘 져요, 또. 손에 묻은 것이. 어, 깨끗이 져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시스템이 오일 교환을 안 하는 게 아니고 오천에서 육천 사이에 오일 교환을 하는 시스템이라니까. 말하자면 우리가 쫄쫄 굶다가 저 세 끼를 먹는 게 아니고 우리는 한 팔 끼, 팔 끼를 먹는 게라, 팔 끼. 간식 먹고 주식 먹고 그 사이에 어 계속 먹는 게라.
이거 만키로 됐어요.
어 에이? 아니, 원래 저 오천에서 육천 사이 가라는데 게으른 사람은 이렇게 또 만 킬로 뛴답니다. 확실히 느낌이 어제 악셀 페달이 무거운 느낌이.
예, 깔고 나면은 좀 부드럽다.
어, 어, 갈게 나면 악셀 페달이 부들부들 야들야들한 게 느껴지고.
예.
어. 이제 견디다 견디다 이제 만 킬로 뛰고 왔답니다. 어, 저지 안 되니까. 이게 연비에서도 손해본 걸 모릅니다. 필터가 하나, 하나 값 이상이 손해봤다는 거야. 오천 킬로미터 이상 타버리면. 우리 저 일주일에 한 번 가는 사람도 있다니까. 장거리, 장거리 오백 마리 볼보.
예.
그게 이 주에 한 번 갈래, 일주일에 한 번 갈래 하면 더 이익이다는 거야. 일주일에 한 번 갈게. 연비라든가 출력이라든가 엔진 성능에서 이게 무조건 일주일에 한 번은 가는 걸로 인식을 하고 있대요. 한 달에 만 이천에서 오천 킬로미터 그 사이 운행을 하니까.
키로수 많이 뛰는 모양이네. 나 한 달 안 됐어요.
음, 그러니까
만 킬로대.
우리 사장님도 만 킬로는 안 뛰어, 한 달에?
더 뛰지죠?
더 뛰지? 그러면 최하 이 주에 한 번은 가야지, 무조건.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 게으르면 저 대가를 치릅니다, 우리 맥가이버는. 우리 사장님 어디서 오셨는겨?
울산에서 왔습니다.
울산에서 왔다고? 아이고, 미남입니다. 예. 그런데 그 동료분들 중에 장착한 분 없죠? 같은 사무실에.
예, 예, 같은 사무실에서 장사하는 사람 없어요.
아, 아이고, 우리 사장님 달고 가면 자, 부러운 돈으로 많이 벌 겁니다. 이제 이게 카본만 벗겨지고 질만 딱 나면, 나 막 고정 코스 뛰면 딱 답이 나와요. 그리고 운전하는 게 아니고 드라이브를 하는 거예요. 운전수가 운전하지 드라이브 하겠어요? 이게 운전은, 운전이란 말과 드라이브란 말은 똑같은 의미인데 그 기, 우리가 느끼는 게 틀리잖아요.
그렇죠.
드라이브는 그만큼 편하게 여행한다는 뜻이고, 차를 가지고, 어, 운전은 말 그대로 직업적인 운전을 말하는 거잖아요.
예, 예.
그러니까 직업적인 운전에서 드라이브 하는 기분으로 운전을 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만큼 피곤한 것도 줄어요. 내가 한 달에 이만 킬로 뛴 사람이 죽을 똥 살 똥 모르고 일만 하더라고. 근데 골반뼈까지 틀어져 가지고, 아, 그, 훅 떴다고 오는데 우리 거 달고 나온 게 교정으로 한다, 이제. 딱 육 개월 지나보니까 완전히 자리 잡아보니까 정비공장도 그렇게 쫓아다니는 정비공장도 안 가고. 응? 예, 우리 사장님도 출고해가지고 정비공장 몇 번 갔어요.
뭐, 셀 수도 없이 많이 갔죠? 수도 없이 많이 갔지.
그게 전부 다 거의 다 뭐 소송인 거 아니야?
<laughs>
어, 한 일 년 지나면 또 에이에스도 안 되는 거고.
예, 그렇죠.
거의 일 년 넘으면 에이에스 안 돼요. 엔진이나 이제 뭐, 뭐, 한 삼 년에 뭐 사십만이나 뭐, 어떤 차들은 오 년 된다 하는데, 엔진은 그렇게 가는 게 아니에요. 맛이 가는 게 아니에요. 뭐, 엑센트 같은 거 실린더 블록 나가도 우리 거 달고 엔진만 잘 바꿔오더라고. 어, 이거하고 엔진 실린더 블록 공간하고 뭔 관계가 있는데. 아무 관계가 없나. 왜 자꾸 에이에스 에이에스 하는데, 세차 때 고장 나냐고. 그 말이에요. 응?
그게 고장, 장, 장고장으로 자꾸 정비공장 일 못하고 씨에스 이거 가야 되고, 그걸 세차 때 다니까 공장 갈 일이 없다잖아요. 아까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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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백 호 지금 일 년 반 됐는데, 뭐 공장 갈 일이 없다잖아요. 저, 뭐 오일도 안 가는데 뭐 공장 갈 일이 없는 기라.
그렇게 돼야 됐어요, 문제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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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로시티 이백 호는 오일도 작아요. 이십팔 리터밖에 안 돼.
아,
그 열이 밟았다만 저 뭐 공장 넘어가면 한 겨울에도 부동액이 뭐 백 도가 넘는다잖아요. 그걸 갖고 일 년 버티다가 자기 거 떼놓고 일 년 버티다가 도저히 사람도 가고 차도 가겠다 하면서 달려온 사람도 있어. 아니 계속 백, 백 도가 넘으니까 한 겨울에도 부동액 온도가.
오.
우리가, 우리가 딱딱 달고 난 게 팔십 도, 구십 도 밑으로 떨어져 보니까, 아이고, 이제 살겠다 하자. 그러니까 안 해보면 몰라.
아니, 시동을 딱 켜니까 소리가 평소보다 어, 소리가 훨씬 조용하네.
예. 예. 아, 그거는 기본이지. 왜? 왜냐면 공기 쪽을 또 우리가 컨트롤 하잖아요. 이게 영하 이십 도에 단발 시동에 망치로 때리는 소리가 안 들리니까 놀래갖고 전화와. 영하 이십 도에 밤새 세놨다 시동을 딱 걸면 말 그대로 망치로 때리는 소리가 난다 하잖아요. 꽁꽁꽁꽁 하고. 근데 그 소리가 열받아갖고 금방 시동 건 처럼 그러니까 놀래갖고 전화가 와. 어떻게 이 소리가 날 수가 있냐고. 어, 신기하다고.
어,
시동도 잘 걸리지만 돼지꼬리 에어플러그가 필요 없이 시동이 잘 걸립니다. 그거 무시하고 걸려요.
아, 그래요?
어? 그러니까 그 저온에서도 연소가 잘 된다는 뜻이에요. 그냥 실린더 벽을 안 때린다는 얘기죠. 아, 자, 한번 올라가서 한번 밟아봅시다.
예.
아, 이거 장착을 하면 카본도 끼던 것도 밖으로 끼고 안 나오고, 나오던 쇳가루가 팔, 구십 퍼센트 안 나오고, 그러니까 이렇게 세차 때 장착을 하면 닷지보링이 생략됩니다. 이렇게 세차 때 달면 닷지보링이 생략된단 말이, 그 말에 나오던 쇳가루가 안 나오니까 일단은. 자, 밟아보세요. 이빨 밟아보세요. 안 올라갈 때까지 밟아보세요. 예. 자, 이천사백 올라갔죠? 근데 핸들 잡아보세요. 핸들 떨리는가?
아, 하나도 안 들리네.
안 떨리죠?
예, 예.
이렇게 밟으면 핸들이 떨린다고. 핸들이 왜 많이 떨리냐? 양쪽 저 후레모 바깥쪽에 있잖아요. 그게 진동이 제일 많지. 그래서 핸들을 떨림이 있는 거예요. 엔진이 떠니까 핸들 그 떨리는 충격이 엔, 핸들까지 올라와. 핸들은 위로 튀어나왔잖아요.
예.
실린더 저, 후레모의 그 보도가 딱 잠겨갖고. 그게 그 충격이 엔진 쪽으로 갈까요? 후레, 엔진에서 후레모로 가고 후레모에서 핸들 쪽으로 올라올 거 아니에요. 그래서 알피엠이 높고 공회전 밟아보면 핸들이 많이 떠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실린더 벽을 안 때리니까 엔진이 그만큼 안, 안 흔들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타이어도 덜 닳는다면 믿겠어요?
오,
앞과 여기서 진동이 많으면 타이어도 진동을 타이어가 흔들면서 간다는 얘기예요. 앞 타이어가 흔들면서 내려가면 타이어가 빨리 닳을까 안 닳을까?
빨리 닫겠죠.
바로, 바로 구워요. 내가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하도 구라를 맞춘다 할까봐 공개 안 하려고 했는데 <laughs> 이제는 해야 되겠어요.
예.
타이어가 핸들이 자꾸 흔들면서 짐을, 그 무거운 짐을 싣고 가면 다행히 타이어가 많이 닳겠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타이어가 덜 닳는다니까. 한번 우리 그 장착한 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타이어가 앞 타이어가 빨리 닳는가. 옛날보다, 옛날에 뭐 일 년 쓰고 갈 거 일 년 육 개월 갈 겁니다. 아니면 일 년 삼 개월 더 가든가. 그러니까 안 해보면 몰라. 그리고 우리는 후리 기능이 있습니다. 이 차 후리 기능이 있어 없어요?
없습니다.
없지요. 근데 내리막이 더 잘 내려가. 기아를 안 뺐는데도. 빈차가 철근 실은 차를 추월해 갚을더래.
와. <laughs>
이야, 그래갖고 촬영해갖고 전화 온 사람도 있어 또. 그러면 후리 기능이 간 거야, 아니요?
예.
아니, 그, 굳이 돈 비싸게 후리 기능 들어간 차 살 필요 없어.
예.
우리는 고, 고바이스도 후리 기능이 생겨. 고바이스도 악셀 떼면 차가 나가. 바로 뒤에서 당기는 게 아니고. 그래서 놀라는 거라.
아니, 엔진 시동 걸었는데, 엔진 소리가 너무 조용한데? 너무 조용해졌는데?
지금, 지금 시동 안 껐어요?
예.
시동, 옛날 같으면 시동 끈 느낌이죠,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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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네? 내가 들어도 너무 조용하네. <laughs> 대단.
오, 이거, 이거보다 훨씬 소음이 컸, 컸었는데.
아, 지금 진짜 데, 데시벨 재, 재볼 건데 그런데 너무 조용하네, 나도.
어, 조용하네.
예? 예. 육백 알피엠인데 너무 조용합니다.
오,
예, 지금 삼십구만 오천 원 띄네요.
예.
예, 이제 부자 되시고, 아, 브레이크 한번 밟아봐요. 브레이크 유격이 올라왔을 거예요.
아, 그렇네요. 그렇게 많이 올라왔네요.
올라왔죠? 지금 뻣뻣하죠?
예.
어떤 분이 그래요. 브레이크가 너무 뻣뻣하다고. 아, 이래도 되냐고 그래서. 아니, 그러면 브레이크 밟고 나서 허당으로 밟히고 나서 브레이크 밟은 거 빨리 잡, 잡겠어요. 처음부터 뻣뻣해야 빨리 잡히겠어요.
예.
아, 브레이크란 건 급할 때 잡는 거지. 차 세울 때 잡고.
그렇죠, 그렇죠.
그 잘 들을 때 갖고 나빠올 거 뭐 있어. 스카니아가 브레이크가 좀 밀리거든요.
예, 예, 좀 그래요.
예, 옛날에 삼팔공 유명합니다. 겁이 나갖고, 그, 그, 함부로 못 갖고 다녔어. 근데 우리 거 달면 브레이크가 잘 들어요. 유격이 올라와. 뭐, 뭐 모닝부터 시작해갖고 대형차까지 다. 그러니까. 모닝이 타이어가 작잖아요.
예, 예.
그게 브레이크도 작아. 그래서 사실은 잘 미끄러져. 차가 작다고 잘 쓰는 게 아닙니다.
그렇죠, 그렇죠.
브레이크가 작은 게 똑같아, 대형차하고. 그, 그, 브레이크 밟히는 유효거리는 똑같아.
예.
예, 이제, 이제 느낌이 오죠.
예,
동영상에 본 그대로 느낌이 오죠.
예, 그렇네요.
<laughs> 예, 이제 해봐야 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어, 장착을 했고, 경유정류기는 기름도 가열하고, 어, 또, 어, 연료가, 어, 연료가 저 입자를 분해해갖고 연소가 잘 돼서 매연이 에너지가 되게 하는 기능이 있고, 또 자석이 있어갖고 인젝터를 보호하는, 어, 쇠 녹물을 제거함으로써 인젝터를 보호합니다. 아, 이백만 대도 인젝터 이상이 없, 없다고 안 갑니까? 어?
그러니까 참 답답할 일입니다. 이렇게, 어, 안 믿으니까 스카니아 오백 마력, 어, 천에다 울산에서 와서 또 이게 장착을 완료를 했습니다. 예, 부자 되시고 안전운전 하시고 광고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동영상을 보시는 분 전화 좀 제, 제발 전화 좀 해주세요. 장착하고 가면 한 달에 한 번은 꼭 전화를 해주세요. 어, 동영상도 꼭 시청을 해주시고 오일은 꼭, 어, 씨제이포 이거 이제 이 오일 사용을 해야 됩니다. 지금 씨케이포가 나왔는데 씨제이포 유로식스 전용 씨제이포 유로식스 전용 십 더블유 사십 이 오일을 꼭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